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짐스틱 마스터 트레이너 Martin입니다. 오늘도 David 선생님이 함께 하시겠습니다. 오늘은 앉아서 인사를 드리죠. 오늘 할 운동은 앉아서 하는 등 운동입니다. 혹시 집에 매트가 있으신 분들은 매트를 깔아놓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동작입니다. 스틱을 잡으시고요. 살짝 들어서 텐션 만들어준 후에 감아줄게요. 자, 등 운동이기 때문에 무게를 좀 많이 걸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팔을 폈을 때 밴드가 느슨하지 않게 그 정도까지 말아주시고요. 자, 천천히 당겨서 배꼽 앞까지 스틱을 당겨주세요. 이때 어깨가 나와 있으면 등 운동이 아니겠죠. 그건 팔 운동이고요. 어깨를 뒤로 보내시고 가슴을 들어서 여러분의 등 근육이 수축이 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. 자, 천천히 놓고요. 다시 당겨보겠습니다. 내리고 호흡을 내쉬면서 당겨주고 마시면서 내릴게요.
I'm swinging off of my hinges. I'm cocked and I'm ready.